52세의 노인이 52세 된 아들과 거실에 마주 앉아 있었다. 그때 우연히 까치 한 마리가 창가의 나무에 날아앉았다. 노인이 이렇게 물었다. 얘야, 저게 뭐냐? 아들은 다정하게 말했다. 아버지, 까치예요. 아버지는 그런데 조금 후에 다시 물었다. 얘야, 저게 뭐냐? 아들은 다시 까치라고 대답했다. 노인은 조금 뒤 또 물었다. 얘야, 저게 뭐냐? 아들은 짜증이 났다. 글쎄 까치라니까요. 아들의 음성은 아버지가 느낄 만큼 분명히 짜증이 섞여 있었다. 그런데 조금 뒤 아버지는 다시 물었다. 얘야, 저게 뭐냐? 아들은 그만 화가 나서 큰 소리를 외쳤다. 까치, 까치라니까요. 그 말도 이해 안 돼요. 왜 자꾸만 같은 질문을 반복하세요? 조금 뒤였다. 아버지는 방에 들어가 때가 묻고 찢어진 일기장을 들고 나왔다. 그 일기장을 펴서 아들에게 주며 읽어보라고 말했다. 아들은 일기장을 읽었다. 거기엔 자기가 3살짜리 애기였을 때 이야기였다. 오늘은 까치 한 마리가 창가에 날아앉았다. 어린 아들은 아버지, 아빠, 저게 뭐야 하고 물었다. 나는 까치라고 대답했다. 그런데 아들은 연거푸 23번을 똑같이 물었다. 나는 귀여운 아들을 안아주며 끝까지 다정하게 대답해 주었다. 까치라고. 똑같은 대답을 23번 하면서도 나는 즐거웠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널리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